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8월 7일 대한민국 대 도미니카공화국 올림픽야구 동메달 결정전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은 지난 5일 미국과의 준결승전에서 7안타 2득점에 그치며 7대2로 패배하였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심각한 상황에서 양의지와 오재일을 빼고 강민호와 김현수를 투입하는 타순 변경 시도를 했지만 효과는 미약했습니다. 선발로 나선 이의리 투수는 5이닝 동안 삼진 9개, 2실점으로 분전하며 마운드에서 내려왔지만 이후 최원준, 차우찬, 원태인, 조상우가 줄줄이 등판했음에도 불구하고 6회에 5실점을 하며 무너졌습니다. 특히 최원준과 원태인은 몸에 맞지 않은 옷을 입은 듯 구원 역할을 소화하지 못한 모습으로 최근 일본과 미국을 상대로 연이어서 패배를 기록하는 가운데 타선에서의 불안정한 타격감이 문제로 불거지면서 저득점을 기록하는 중입니다. 금일 한국의 선발은 한화이글스 소속 우완 김민우 투수입니다. 올 시즌 16경기 9승 5패, 방어율 3.89, 7경기 퀄리티 스타트 기록이며 올 시즌 16차례 등판 중 11경기에서 업그레이드된 위기관리 능력 속에 예리한 고낙차 슬라이더와 투심 패스트를 선보이며 안정감 있는 피칭을 뽐냈습니다. 이번 올림픽에서는 7월 31일 미국과의 조별 예선에서 구원으로 나와 1.2이닝 무실점, 8월 2일 이스라엘을 상대로는 선발로 나와서 4.2이닝 2피안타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선발 등판 포함 2경기에서 6이닝 동안 총 투구수 74개 1실점으로 효과적인 피칭을 했고 그만큼 타자들을 윽박지르는 효과적인 피칭을 한 모습이었습니다. 도미니카 공화국은 2라운드 패자부활전에서 미국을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지난 3일 이스라엘과의 패자부활전에서 7대6으로 승리하며 대한민국과 동메달 결정전을 맞붙게 되었습니다. 타선에서는 득점으로 부드럽게 연결이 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최근 미국의 6회에만 5실점을 기록했던 한국과는 대조적이게 여전히 마운드 위에서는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도미니카 공화국의 선발은 1977년생 좌완 라울 발데스 투수입니다. MLB에서 103경기에 출전했으며 2015에서 2017 시즌까지는 NPB 주니치 소속으로 2017 시즌에는 올스타까지 선정되기도 했던 투수입니다. 지난 1일 한국전에서 5.1이닝 동안 1실점을 기록했고 이번 올림픽에 한국전 포함 2게임에 나와 10이닝을 던지며 9안타 5실점의 평범한 피칭을 하였지만 피안타율 0점대로 상당히 노련한 경기 운영을 하고 있으며 고낙차 싱커를 주무기로 이용하는 투수입니다. 로케이션과 제구력으로 승부하는 타입이기에 한국 선수들에게는 더 위협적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결과 흐름을 보면 한국은 지난 5일 경기 후 하루밖에 못 쉬기는 하였지만 대회 마지막 일정이기에 고영표와 원태인과 같이 선발로 나섰던 자원들이 불펜으로 총동원될 수 있는 상황이며 다만 이들 모두 마지막 등판에서 너무 부진했기 때문에 확실한 카드로 분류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한 지난 미국과의 경기에서는 타선의 침묵도 심각한 모습이었는데 김혜성과 박해민, 박건우와 오지환 선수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타자들의 타격감이 너무 좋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도미니카 공화국 투수들을 상대로는 강백호와 박해민, 이정후, 김현수 선수가 좋은 선구안과 컨택력으로 강한 모습을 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도미니카 공화국은 발데스가 물러난 이후에는 KBO와 NPB에서 경험이 풍부한 앙헬 산체스가 나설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 산체스는 지난 멕시코전에서 5이닝 동안 무실점 피칭 이후 등판하지 않았으며 발데스 이후 롱릴리프로 등판해 도미니카의 약점을 보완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이기에 한국보다 마운드 운용 능력에서는 우위를 가져갈 것입니다. 하지만 공격력이 폭발적인 팀은 아닌데 타선에서의 모습은 프란시스코와 누네즈, 바티스타 외의 나머지 타자들의 활약이 저조하며 팀 OPS는 이번 올림픽에서 가장 먼저 탈락한 멕시코 다음으로 공격력이 약한 모습입니다. 금일 경기의 승패로 인해 일부 어린 선수들의 병역 혜택이 걸려있는데 지난 23년 동안 한국 대표팀은 병역 혜택이 걸린 승부에서 엄청난 강점을 보였기에 한국 선수들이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타이밍이라 예상됩니다. 일본, 미국에게 패배를 당하며 팀 분위기가 많이 가라앉아 있지만 이번 대회에서 한 차례 만난 도미니카 공화국을 상대로 9회 말 4안타를 집중시키며 역전승한 기억과 함께 130km대의 빠르지 않은 스피드를 보여주며 전성기가 지나 확실한 무기가 없는 라울 발데스를 상대로 한국의 핵심 타자들이 활발한 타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최근 경기력과 해외 배당 흐름을 종합해봤을 때 이번 대한민국 대 도미니카 공화국전은 주력으로 대한민국 승 추천드리며 부주력으로 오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8월 7일 대한민국 대 도미니카 공화국 올림픽야구 동메달 결정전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